코인, 여러분의 코인을 지켜드리는 코인수비대, 오늘의 핫한 코인 관련 트윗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만 원을 투자했더니 짠! 하고 사천만 원이 돼서 돌아온다면 실화냐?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런데 실화라고 합니다. 무려 사천 퍼센트가 넘게 상승한 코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상상만으로도 너무 짜릿한 트윗 소식들 만나보시죠. 먼저 명품 브랜드를 입은 디센트럴랜드입니다. Calling all designers, brands and fashionistas, Decentraland and 유엔엑스디 엔에프티 presents Metaverse Fashion Week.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의 엔에프티 컬렉션을 선보여온 거래소 유엔엑스디와 메타버스 가상부동산 플랫폼 디센트럴랜드가 함께 패션위크를 선보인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팔월에는 이탈리아 명품 패션 브랜드 돌체앤가바나가 유엔엑스디와 협업해서 엔에프티 독점 컬렉션 콜레치오네 제네시를 선보였고 당시 약 오백육십만 달러가 넘는 실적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연간 상승률을 봤더니 와우, 무려 사천 퍼센트나 올랐대요. 올 한 해 가장 가격이 많이 오른 코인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누리꾼들은 메타버스가 소셜 네트워크, 게임에 이어서 다음 단계로까지 나아가고 있다며 디센트럴랜드가 패션의 미래라는 반응을 보였네요. 또 어떤 코인이 트위터에서 핫했을까요? 바로 산타플로키입니다. 트윗 한마디로 코인 시장을 들썩이게 하는 그 이름, 일론 머스크. 최근 머스크가 트위터에 산타 복장을 한 애완견 플로키의 사진을 올렸는데요. 이 트윗이 올라오자 순식간에 밈코인 산타플로키가 무려 삼천오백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한 댓글이 눈에 띄는데요. 이 누리꾼이 확대한 사진을 보면 오, 이게 뭐죠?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플로키의 목을 자세히 보세요. 도지코인이 걸려있다는 걸 볼 수 있답니다. 실제로 지난 구월에도 머스크가 시바이누 플로키가 도착했다는 트위터를 남긴 뒤에 시바 플로키가 무려 사천 퍼센트 넘게 급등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이런 밈코인 사랑이 계속해서 코인 시장을 쥐락펴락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트위터에서 핫했던 코인, 디센트럴랜드 그리고 산타플로키 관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무료로 실시간 시장 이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정보 입력하시면 급등 코인 관련 대응 정보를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핫한 트윗 이슈와 함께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코인!